더 오래, 더 멀리 수소로 진화하는 드론. 수소로 진화하는 드론을 만나러 대전 엑스포로 갑니다. 2022 드론 대전 엑스포, 4차 산업의 핵심이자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액화수소 드론의 현장. 그 현장을 체험하러 지방시대 Q가 떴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대전 엑스포 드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드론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사람이 갈 수 없는 길이나 보기 어려운 곳을 좀 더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장치인데요. 이곳엔 좀 더 다른 게 있다고 합니다. 네, 이곳의 드론은요, 좀 더 멀리, 좀 더 오랜 시간을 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청명한 하늘, 제가 드론처럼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만나러 가시죠.
액화수소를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여 드론을 제작하는 드론테크입니다.
이미 많은 곳에서 활용 중인 드론. 그러나 치명적인 단점은 리튬이온 배터리로는 비행시간이 너무나도 짧다는 것인데요. 드론 상용화를 위해서는 꼭 해결되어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수소 드론은 과거의 연료에 비해서 장시간 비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소 드론 기술 연구의 완성은 액화수소 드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하늘을 나는 드론에 액화수소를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점은 있지만 수소 드론의 대중화, 상용화가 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기술임에 틀림없습니다.
액화수소는 기체수소 대비 같은 크기의 저장도 많이, 운송도 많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효율성과 안전성으로 볼 때 미래의 에너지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액화수소 드론 사업을 이끌어 나갈 드론테크는 어떤 전시를 하고 있을까요? 네, 제가 평소에 드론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곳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곳 드론테크가 눈에 띄었습니다.
액화수소 드론을 이용해서 6시간 비행을 성공했습니다.
6시간이나요?
네, 그렇습니다.
액화수소는 리튬이온 배터리 드론 대비 최대 26배, 기체수소 드론 대비 6배 이상 오랜 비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오랜 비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액화수소 드론을 적용하면 넓은 지역을 비행하면서 안전점검이나 산악구조, 또 다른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갈 수 없는 길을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액화수소 드론 발전을 위해 많은 투자와 회사들이 자신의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드론 사업 분야의 액화수소 중요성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래수소 경제 시대를 열어갈 핵심 동력인 액화수소. 드론테크는 여러 분야의 업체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활발히 개발을 이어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분야에 도전 중인 드론테크. 생산과 유통, 교육 등 드론테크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끊임없는 노력으로 발전을 거듭하는 액화수소 드론. 저 또한 수소 드론의 무한한 가능성을 기대하겠습니다.